샬롬, 사랑하는 가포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평안하셨는지요? 시간이 참으로 빠르고 빠르게 흘러가는 것을 느낍니다. 하루의 시간이 그렇고 한 주의 시간이 그렇습니다. 계절의 변화를 지켜보아도 어느새 깊은 봄이 되어 무더위가 조만간에 찾아올 것 같은 시기가 되었습니다. 성경 시편은 곳곳에서 새 노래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날마다 같은 노래를 드릴지라도 새 노래가 될 수 있습니다. 날마다 같은 하늘, 같은 나무, 같은 환경을 보더라도 새로운 것을 바라보는 듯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같은 하루 같은 시간을 보내도 새 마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날마다의 신비로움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새 마음, 새 영, 새 은혜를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함께 기도하고 ON마음 매일 묵상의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물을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여전히 이 세상은 피조물이 탄식하는 세상이지만 우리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하루하루의 삶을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오니 굳어진 우리 마음을 유연하게 녹여주시고 날마다 새 마음, 새 지식, 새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출애굽기를 통해서 그 백성들을 막힌 장애물 중에서도 뛰어넘게 하시고 바다를 갈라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며 담대하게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것들을 주의 손에 올려드리올 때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감사 회개의 기도를 드리도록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말씀 묵상하기. 이스라엘은 지름길로 가서 순조롭게 가나안 땅을 밟고 싶었겠지만 하나님은 홍해라는 막다른 곳으로 그들을 이끄셨고 그 앞에 진을 쳐 이집트 군사가 출동할 빌미를 만드십니다.
바로가 보기에도 어리석게 보였던 이해할 수 없는 경로는 사실 이집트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분명히 보이고 그들의 죄악을 심판하시는 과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집트의 기세에 눌린 백성들은 원망하며 비참했던 노예생활로 되돌아가겠다고 합니다. 이것이 위기가 닥칠 때마다 믿음의 길을 포기하고 과거로 돌아가려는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세의 외침처럼 두려워하지 말고 허락하신 자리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영적인 눈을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 길을 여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말씀 적용하기. 살다 보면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어리석어 보이고 내 믿음을 뒤흔드는 크고 작은 위기 상황 가운데 마주하게 됩니다. 그럴 때 나의 반응은 어떤가요? 신앙생활 안 하는 게 낫겠다. 나도 안 믿는 사람들처럼 살래 라고 하며 믿음이 아닌 현실로 도피하려 하고 있었다면 이제는 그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바라보는 것으로 나의 관점을 바꿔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잠잠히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어떠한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지를 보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다 함께 찬양 중에 말씀을 더 읽고 깊이 묵상하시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은총을 입은 이여 너를 아노라. 너의 이름을 내가 아노라. 나의 사랑을 아는 이여 함께 가노라. 내가 친히 함께 가노라. 내가 너로 편케 하며 나의 모든 선함으로 너의 앞을 지나며 나의 이름으로 너를 지키리라. 나의 은총을 입은 이여 나의 사랑을 아는 이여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내가 너로 편케하며 나의 모든 선함으로 너의 앞을 지나며 나의 이름으로 너를 지키리라. 나의 은총을 입은 이여 나의 사랑을 아는 이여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내가 너로 편케하며 나의 모든 선함으로 너의 앞을 지나며 나의 이름으로 너를 지키리라. 나의 은총을 입은 이여 나의 사랑을 아는 이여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살아계신 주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뒤 좌우가 딱 막힌 그때에 잠잠히 하나님 의지하고 바라볼 때에 내가 하나님됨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의 삶에 수없는 장애물들이 다가오지만 그때마다 우리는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믿음 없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능력을 베푸시며 막힌 길을 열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믿음으로 전진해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중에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밤 쉼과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새 힘으로 채워주셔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힘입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음의 내용으로 함께 나눔의 시간을 자유롭게 가지시고 ON마음 매일 묵상의 시간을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 내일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